이야, 너무 멋지다. 이게 지금 같은, 같은 종자인가요, 이렇게?
예, 예, 예.
요까지?
예.
예, 명명하실 거랍니다. 자, 명명하실 예정품 여러분 설향난원에서 처음 독점 공개합니다. <laughs> 눈이 난데없는 눈이 와서 지금 쌓이고 있어요. 여기는 강원도 춘천 김동설님 자택에 딸린 에고 난실 난실 전경입니다. 들어가 볼까요? 음! 지금 음. 자, 수상하신 거 김동설님, 우와, 대상, 최우수상. 여기 이건 뭘로 받으셨죠 저번에?
뭐, 함평에서 백록.
백록으로 받으신 거 있고, 또 사모님 또 옆에 태양, 태양으로 받으신 거.
저거는 태왕.
예. 자, 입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순창에서 최우수상 하고 함평에서 최우수상 받은 거예요.
오, 백록이죠.
백록.
아, 촉수 보십시오. 기세 보십시오. 야, 야, 멋집니다. 네, 태황 원, 투, 얘도 태양이에요.
태황. 이게 다 태왕입니다.
헉, 또 다르게 나오네요.
예.
예, 얘도 태양이고, 어, 이 태양 너무 예쁘다.
예.
네, 태양이 그럼 총 태양이 지금 몇 촉이에요?
이것도 태왕.
지금 보유하고 계신 게?
한 열여덟 촉 정도.
열여덟 촉. 오, 네. 여기 또 태양이 있습니다. 여 태양. 태양. 와. 야, 이 태양 좀 보십시오. 보십시오. 이, 이가, 아, 정말 이런 건 실물로.
단원서.
예, 나눠서 또 있습니다.
단원소가 지금 많네요. 지금 그냥 보기에도 총 한 몇 촉?
여섯 초.
여섯 촉. 이야. 오, 천종인가요?
천종.
천종 있고요. 우와. <laughs> 네, 아, 제가 지금 엔돌핀이 뿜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천종입니다. 어마무시하죠? 지금 제가 보고 있는데도 믿기지가 않습니다. 꿈인지 생신지. 어, 진짜 멋진데요. 이야, 또 왜 이리 많아? <laughs> 예? 사계 왜 이리 많아? 아, 상죽, 상작. 우와, 입이 떡 벌어집니다. 야, 이 사계 보이시죠? 이, 우와, 멋집니다. 사계, 사계. 네.
무령.
<laughs> 원산다 진짜. 운무령도 여기 있습니다. 보니까 운무령보다는 사계를 더 선호하시는 것 같네. 여기 고려대부 여기 있고 호령도 있네.
열한 분이네, 열한 분.
이 호령도 있네요.
행해.
호령.
행해.
아, 저 여기 살고 싶어요. <laughs> 안 가고 싶어요. 지금 남산관도 제법 몇 화분, 네, 셋, 넷, 다섯 화분인가요? 어? <laughs> 야, 참말로 홍두라고 적힌 요거 뜨는 애죠? 이야, 오늘 제가 볼 거 다 봅니다. 와, 주르르, 주르르, 주르르. 야,
음, 천비소.
천비소, 예, 천비소 되겠습니다. 바로 또 건너뛰시려고. 아, 진나.
그래서
이거요? 금화소. 오. 뭐예요? 김통설 태양대 있는데.
이제 구다.
아, 부담이에요. 와, 여기 또 한 금수도 있고. 아, 태웅수 또 제작이 있고. 시도 보이고요. 예. 금강산 여기 지금 대작이 보이시나요? 예, 지금 대작으로. 물. 예, 상작이네요. 만물.
예.
금수산.
금수산.
예.
그럼 그렇지.
이거하고 이거하고.
예쁘다. 금수산은 대작입니다. 이야, 보이시나요? 뭐에, 아, 이게 신문이구나.
아이고, 신문.
신문도 있고, 이,
이거 특이하죠?
헉! 네, 엄청 특이하네요. 무명이죠, 이것도. 이야,
무명이고요.
예, 무명입니다. 오, 옆에 여기 조로록 지금 무명인 것 같은데.
네, 이것도 무명이고.
어머, 이 선반. 네, 아, 옆에 이것도, 그, 이거는 단호라고 돼.
음, 단호.
이게 무명품인가요?
아, 명명은 아직 안 돼 있어요.
아. 와, 이것도 장난 아닌데요? 와, 호피반이고, 보면 호피반 자라락, 호피반 자라락.
이게, 이것도. 음.
야, 아니, 다 이거 명명해도 될 것 같은 지금 종목들이 너무 많아요, 종목.
이거에서 산 수박,
아, 저희 호피반이죠?
우피반,
예. 잘 크고 있군요. 네. 오. 여기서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제, 저희 호피반입니다. <laughs> 깨알 자랑합니다. 오, 또 보이시죠? 무명품도 그냥 무명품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보니까. 전형적인 서반 무늬가 아, 좀 독특하네요. 음, 세력도 좋고. 무명 사피반이, 무명 사피반이고.
무명사피반.
얘는 또 뭐예요?
무명이에요, 무명.
무명이에요? 얘요?
예.
야, 멋지다. 멋집니다. 무명 삼반들. 또 그냥 지나치시고 지금 <laughs> 이런. 이것도 무명, 예, 단엽들. 아, 굉장하죠? 오, 지금 <laughs> 무명 단엽들. 어?
예, 예.
잠깐만요. 이거는 무명이에요?
하고 무명.
야, 무명인데 이 세력이 멋집니다. 이야, 이것도 지금 삼반인데
예.
좋아 보입니다.
단엽 서반.
그냥 단엽 서반이에요.
예, 예. 입변의 단엽 서반.
음, 이야, 너무 멋지다. 야, 여기서 또 이런 멋진, 보이십니까? 여러분 보이세요? 실물이 훨씬 낫다는 거 제 사진 실력 아시죠? 예, 몹쓸 사진 실력에 비하면, 이야, 제가 지금 자리를 못 떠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지금 같은, 같은 종자인가요?
예, 예, 예.
이렇게? 요까지?
예.
<laughs> 명명하실 건가요, 이거?
예?
명명하실 건가요?
명명해야죠.
예, 명명하실 거랍니다. 자, 명명하실 예정품 여러분 설향난원에서 처음 독점 공개합니다. <laughs>
이게 무늬가 없는 거 샀는데, 응.
무늬가 없는 걸 샀는데,
무늬가 이렇게 다 나와서 신화촉에 무늬가 다 이렇게 먹어서 나오잖아.
무늬가 없는 걸 샀는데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묻어서 이렇게 이렇게라도 묻어서 일단 엽이 되고 봐야 되는구나.
응, 응, 응.
음, 이게 다 믿어지십니까? 지금 요거 이렇게 이렇게도 나오고 이렇게도 나오고 그 말씀이시죠? 이렇게도 나오고 이 다 지금 한 종자라는 거 맞죠?
맞지?
어, 한 종자라는 거. 이게 산채품의 매력이 아니겠어요? 네. 야, 이것도 예쁘다. 야, 자, 지금 아까 오는 눈이 그쳤습니다. <laughs> 자, 이거 제가 별걸 다 시킨다.
별거 다 한다.
자, 어, 구독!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유, 진짜.